여러분, 저희 지금 지하철 타고 그란비아라고 그란비아 가고 있어요.
그냥 가고 있어.
그란비아에 여기 한국 여자랑 스페인 남자 결혼하신 또 국제 커플이 있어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치? 아, 그만해. 어, 이제 꺼야. 와, 저기 봐봐. 신기한 거 있어. 대박 사건. 대박이야.
아, 게이 축제야.
아, 그런가 봐. 와, 대박. 찍어도 되나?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게이들 와.
대박. 아, 진짜.
그래서 이거 보여줄게.
Can I choose?
It's okay?
Yeah, sure.
Okay.
But, solo, but solo con tu, contigo. Come. Vale.
Vale, vale, vale. 아, 같이 이거 이거 같이 찍게.
Yeah, you have to give it to him.
지금 이거. 오늘 주말이고 축제가 있는 날이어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나저나 마드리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짜잔. 진짜 예뻐요. 저희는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맥도날드 가가지고 무료 와이파이 잡고 그리고 나서 어?
야야. 내려와서 보면. 아, 그럴 수 있어?
아, 여기 건널 수 있어. 그래서 애들한테 그렇게 연락하려고요.
사람 만났어.
어, 아, 여기 오늘 동성애자들 진짜 많아요. 초록불 봐봐요. 멋있죠?
왜? 깃발 파랑.
어.
이 친구.
맥도날드로 잠깐 왔어요. 맥도날드 보여드릴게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도 돼?
마음대로? 근데 엄청 기다려야 될 거야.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괜찮지 뭐. 근데 어디서
Sí, sí, yo, hombre.
저희 친구도 만나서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사람 너무 많아요.
뭐야, 뭘, 뭘 거야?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야?
<laughs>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안녕.
<laughs>
이거 이렇게 찍는 거야, 조금씩 그냥? 우와, 신기해.
자, 어디 여기 짝.
Ah, estrella, estrella YouTube.
Sí.
Menú.
아, 아이, 아, 아, Hola.
Sí, sí, Ah,
No,
우리 우리가 시키면 아이, 보라야.
pero no sé qué. La más.
지금 제일 유명한 거. 이럴 때 좀 렉스가 남자답게 느껴집니다. 여기는 제로 콜라, 그냥 일반 콜라랑 라이트 콜라, 제로 콜라, 그다음에 제로, 그 칼로리 제로, 설탕 제로까지 있어요. 저는 제로 그냥 먹을 거예요.
No, es que no entiendo por qué tenemos que llamarlas. O sea, nosotros tenemos,
Como mi madre, como si fuera mi madre.
아니, 애들이 원래는 스페인에서 그런 약간 스페인에서는 엄마 이름도 그냥 막 부르잖아요.
tenemos que seguir su cultura, pero luego ella le llama a mi madre y mi padre, le llama mamá y papá.
뭐 마이테면 마이테, 뭐 알렉스면 알렉스.
Digo, aquí eso no se hace, mamá y papá.
그래서 약간 우리 부모님 이름 부르고 싶은 거 어쩔 수 없나 봐요.
Ella no, ya le llama por su nombre. 어색하지.
어, 어머님 어색하겠지.
맞아요.
장모님이라고 부른 적 있어? 장모님.
나 장모님 싫어요.
장모님 싫어해.
싫어요.
아, 장모님이라는 단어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어머니 불러요, 보통.
어, 너는? 안 불러.
어머, 어머님.
<laughs> 아니면 엄마.
엄마.
<laughs>
어머니, 어머니.
그런 문제가 있나 봐요. 아, 우리가 적응하긴 너무 쉬워, 사실은.
Aquí llaman o hay que ir a buscar esto y ya.
¿Qué ocurriría si
대박, 긴장된다. 열어볼게요.
아, 이렇게 왜 이렇게 더럽게 줘?
<laughs> Son todos los que hay.
왜 그래?
괜찮은데? 아, 음.
맛있어? 감자?
맛있어.
감자 엄청 많아, 근데.
근데 왜 케찹 없어?
이거야? 이거 네 거다.
아, 좀 맵다.
이거 네 건가? 이거 내 거야.
모르겠어.
열어보자.
뭐야?
이거 엄청 커요. 그치?
그리고 약간 그게 있어. 약간 뭔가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아.
약간
아니, 먹어,
살짝.
치즈인가 뭐 이런 거 있어.
먹어봐도 돼?
이거랑 똑같아.
에? 똑같은 거 아니야?
남의 거 먹어 왜?
아니, 근데 내 생각에 여기가 나.
아, 이거 맛이 똑같 비슷한데 매워.
아니, 이렇게 호일에 나오냐? 그죠? 나 이거 한번 먹을래.
이거랑 안 매운 거랑
야, 이거 네 건가 봐. 더블이야. 와, 근데 이거 쩔어.
좀 더럽, 더럽네.
나 이거 먹다가 진짜
와, 기름 봐봐.
살 엄청 찌겠다.
여기 잘 찍어, 여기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러니까요.
파이브가이즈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파이. 근데 엄... 야, 이게 더블이야, 그게 더블이야?
Gorda, eh.
모르다. 이거 근데 이게 더블이야, 그게 더블이야?
Si queréis ketchup.
야, 이거 더블이야.
아, 오케이. Lo siento.
장이 뭐 먹을래?
Ah, vanilla Coke.
와, 이게 근데 이게 더블인 줄 알았어.
바닐라. 뭐야?
Vanilla. Nada.
¿Eh?
Parece gorda como un pollo, ya. <laughs> Hombre.
맛있는데?
No.
No está mal, está bueno.
Pero es mejor el seis seis por
¿Has probado antes?
No.
No, es primera vez.
Primera vez.
¿Tú qué te has pedido?
Eh,
Tofu.
튀겼잖아. 아, 맛있다.
Y luego, luego quedas con unos amigos ahí, ¿o cómo?
iréis.
Hostia.
이따가 다른 친구들도 만날 거예요.
Sí. ¿De la empresa o cómo?
No, de unos americanos que son que conocía yo hace tiempo.
진짜 크죠?
Ah.
Y los otros son del máster este del hijo.
장난 아니에요.
Ah.
Sí.
여기에 버섯도 넣고 피망도 넣고 엄청 많이 넣었어요.
Por aquí por el centro.
Sí, por aquí. Si queréis veniros a dar una...
우리 어디로 가지? 벌써 밤이에요.
쏠은 쏠은 찍었어?
아, 예. 벌써 마요를.
저기 다 찍었어?
네.
아, 마요를 찍었어? <laughs> 귀여워.
마요로 마요로.
이미 잘했어.
Calle Génova, vale.
근데 스페인 친구들 만나면 좋아.
우리 친구 보러 calle Génova 가요.
왜냐면
Vale, que...
<laughs> 한국말 잘하죠.
자기 유튜버 유튜브에 나오고 싶어.
¿Pero qué vais a hacer aquí en, en Génova?
<laughs> 그래서 지금 출연했어.
이거 한국 채널에 올릴 건데 인기 없는.
아, 그 한국말로 해줘.
Break down the awkwardness, put on my boots and a lily white dress. A million words, but how to express what I'm feeling when I see you.